왼쪽 또 갑니까? 또 갑니까? 이 타구가 담장 넘겼어! 담장 넘겼어! 동점 홈런 정민준!
갔어! 야야, 성민이 가래. 성민이, 성민이, 성민이 빨리 가라. 빨리 성민이 가. 성민이 가.
영입 대구 첫 안타가 홈런이에요. 자, 파워툴 있고 이종범 감독이 2번에 놓은 이유가 있었네요. 정민준 2번 배치 사실 물음표가 많았잖아요.
그럼요.
작두 탄 겁니다.
아, 그러네요.
예, 강한 2번 제대로 통했어요.
예. 정민준의 동점 솔로 홈런.
와우, 민주지. 오, 잘했어. 나이스 배팅. 잘했어, 헤드. 잘했어, 잘했어. 나이스 배팅. 잘했어, 헤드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